안녕하십니까. 현대사 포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제주 4.3 사건은 50선거 반대 폭동이다, 이런 내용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50선거라는 것은 45년 12월 달에 신탁 통치를 하기로 의논했는데, 신탁 통치를 좌우가 좌파는 찬성하고 우파는 반대해서 도저히 수습이 안 돼가지고 합의가 안 돼가지고 47년에 한국 문제를 유엔에다가 상정을 해서 유엔에서 그럼 남북한 총선거를 하자. 그래서 결의를 해서 유엔에서, 그래서 이제 유엔 선거 감시단이 48년도 1월 8일 날 왔는데 남한은 환영하는데 북한은 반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남북한 동시 선거는 못 오고 다시 유엔으로 이제 상정을 한국 문제를 올려서 유엔에서는 그러면 선거 가능한 지역만 선거를 하자. 그래서 결정한 것이 48년도 5월 10일 날 이렇게 남한만이라도 선거하기로 결정을 해서 통보를 했어요. 그러니까 조선공산당 이렇게 남도당에서는 48년도 2월 7일 날 30만을 동원해서 50선거를 반대를 했어요. 그리고 수습이 되니까 또 48년 4월 3일 날 50선거를 반대했어요. 그러면 제주 사람들은 왜 50, 김달삼을 중심은 제주 사람들은 50선거를 왜 반대하는가? 육지선은 거의 다 찬성을 했거든요. 제주도만 이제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주 사람들은 어째서 반대를 하는가? 그건 50선거를 하게 되면은 이승만 정부가 세워지고, 이승만 정부가 세워지면은 북한하고 남한하고 둘로 갈라진다. 그러면 한반도가 둘로 분열된다. 분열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목숨 걸고 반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김달삼이나 이덕구나 남도당원들이 설명을 하니까 제주도민들이 아, 50선거라면은 분단되고, 분단되면 잘못하면은 전쟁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50선거를 반대해야 되는가 보다 했고, 그때 당시 김구도 50선거를 반대했어요. 그러니까 김구 선생도 50선거를 반대하는가 보다. 그러니까 50선거는 나쁜 거고, 그거 찬성하는 사람은 이제 나쁜 사람이고, 우리 같이 반대하는 사람은 옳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제주도민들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주도민들이 50선거를 반대를 한 거죠. 근데 그것은 김달삼, 이덕구, 남도당원들이 막 죽자살자 선동을 하고 폭동을 하니까 제주도민들이 거기에 이제 따라서 한 것이 50선거 반대 폭동이 4.3 사건이지, 경찰하고 서청에 탄압을 해서 우리가 봉기했다. 이것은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50선거 목적이 뭐냐? 남한 건국 50선거 반대요. 그 다음에 반미투쟁. 그러니까 미군 물러가라. 미군 안 있으면 우리가 다 사이좋게 살 건데 미군 때문에 그렇게 시끄럽다. 그래서 야, 미군 나가라. 반미투쟁. 그리고 이제 남로당 조직 수호와 방어 수단으로 남로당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폭동을 이렇게 목적을 삼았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조직을 했는데 그 조직에서는 제주 인민유격대라 이렇게 이름을 불렀어요. 제주 인민유격대. 이거는 이제 37페이지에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이 투쟁보고서가 있어요. 투쟁보고서. 이 투쟁보고서에 이덕구 김달삼이 북한으로 보고하기 위해서 쓴 책이에요. 여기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조직이 뭐 어떻게 조직을 했는가. 1연대는 조천, 제주, 구좌면 3일지대, 2연대는 애월, 한림, 대정, 안덕, 중문면 27지대, 이렇게 김봉천이가 이제 연대장이 되고, 제3연대는 서귀, 남은, 성산, 표선면 43지대, 그리고 특공대가 있고 특경대가 있고 정치소조원이 있고 자유대가 있고 각 읍면에 10명씩. 그래서 4.3 사건은 1개면에 1개 중대씩만 조직을 했으나 4.3 후에는 4월 10일 이후에는 이제 연대로 조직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조직은 4월 15일 후에 조직하고 4.3 전에는 중대만 조직을 했어요. 그러니까 벌써 군사 조직을 다 해서 이덕구가 이제 김달삼이가 사령관이 되고, 그 다음에 각 지대장이 있고, 그러니까 조직을 해서 이렇게 폭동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니까 서천국 경찰이 항의하다가 데모하다가 막 우리가 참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미리 싹 조직을 하고, 그리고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공격을 할 건가 작전도 세우고, 그래가지고 4월 3일 날 폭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폭동이지 무장봉기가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남로당 제주도 땅 4.3 폭동 결정 배경은 4.3 폭동 결정 배경은 50선거 반대 무장 투쟁을 하면 기폭제가 되어 전국에서 호응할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전국의 남로당이 조선공산당이 76%예요. 그리고 남로당원이 60만이고, 그리고 국군 안에는 남로당이 10,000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국군하고 그다음에 남로당하고 동시에 그냥 폭동을 일으키면은 이승만 정부 그냥 홀라당 넘어가죠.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폭동을 일으키면은 전국에서 호응할 거다. 그리고 경비대는 진압에 가담하지 않을, 제주 구연대요. 경비대는 이제 진압에 가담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48년도거든. 49년도에는 인민군이, 북한 인민군이 38선을 넘어서 이렇게 남침할 거다. 그러면 깨끗이 이승만 정부는 해결할 수 있다. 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폭동을 일으키자, 제주도를 완전히 공산하자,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4.3 폭동 준비에 대해서는 단선, 단정, 반대, 구국투쟁이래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단선, 선거를 분단 선거를 반대하고 그 반대 투쟁을 애국적, 구국적 투쟁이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주도 13개 읍과 면 중에 유격대 100명, 자위대 200명, 특경대 20명, 개 320명, 48년도 3월 28일까지 조직을 다 해버렸어요. 뭐 서청국 경찰에 데모하면서 항거하다가 50선거 항거하다가 막 이렇게 뭉친 것이 아니라 미리 4월 3일 날 전에 4월 23일 날 싹 28일 날 조직을 해서 4월 3일 날 끝장을 내버리자, 이렇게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48년도 3월 28일 날 조직이 다 끝내고, 그 다음에 준비도 끝내고, 무기도 다 준비하고, 그리고 4.3 폭동 암호가 콩과 파츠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군사작전인가는 이 암호를 보면 알아요. 일반 사람들은 뭐, 와, 야, 데모하면은 데모를 했지, 이렇게 조직을 않거든요. 그리고 무슨 뭐 암호작전을 다 쓰고요. 4.3 폭동 암호는 콩과 팥, 암호까지 다 하는 거죠. 이렇게 세밀히 준비를 해서 4월 3일 날 12개 지서를 공격하고 민간인들을 공격해서 4.3 폭동이 일어난 거예요. 3.1 사건이 기점으로 해서 서청과 경찰이 항의해서 4.3 사건이 일어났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이렇게 다 준비를 했잖아요. 그리고 48년도 4월 3일 날 새벽 무장은 400명이 12개 지서를 공격하고 나머지 이제 1000명이 우익들을 공격하고, 그래서 그렇게 많이 죽여가지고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이게 이제 4.3 이제 사건인데, 이 사람들 이제 그 이렇게 그 유인물을, 그러니까 인민유격대 포고령이라고 해서 제주 도민들한테 다 이렇게 전단지를 나눠줬어요. 근데 그 전단지를 읽어보니까 단선 단정을 주검으로서 반대하고 매국적인 극악 반동을 완전히 숙청함으로써 유엔 조사위원단을 국외로 몰아내고 양군을 동시에 철퇴시켜 간섭 없는 남북 통일의 자주적 민주주의 청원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수립될 때까지 투쟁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남한을 점령해서 완전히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수립될 때까지 우리는 투쟁한다. 이렇게 포고령을 제주 도민들한테 보냈어요. 그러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수립될 때까지 폭동을 일으킨다, 투쟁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주 4.3 사건은 무장 봉기가 될 수가 없어요. 그건 폭동이지. 그래서 제주 4.3 폭동 목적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그러니까 북한이 남한을 점령해서 남한 전체가 공산국가가 되는 것을 목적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남한 선거는 반대하고 북한 선거를 지지하는 거예요. 남한 선거는 이제 3개 선거구가 있어요, 제주도는. 그런데 2개 선거는 반대를 해서 안 되고 1개 선거구만 투표를 해서 됐어요. 그래서 198명 중에서 이제 2명은 이제 안 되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이제 국회의원이 이제 된 거죠. 그러니까 제주도에서만 2명이 안 되고 전국에서 이제 국회의원이 이제 뽑힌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남쪽에서는 48년도 5월 10일 날 선거를 하니까 북한에서는 48년도 8월 25일 날 선거를 했어요. 이 선거를 하기 위해서 남한의 이제 대원들을 뽑고, 그리고 북한의 이제 국회의원들을 뽑기 위해서 남한에서 대원을 뽑아갖고 1000명을 북한으로 보냈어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거기서 이제 대원을 360명을 뽑아가지고 북한하고 남한하고 대원들이 선거를 해서 이렇게 김일성을 이제 수령으로 이제 뽑았죠. 뽑았는데 남쪽에서는 이제 제주도에서는 밤마다 북한 선거를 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그 백지투표라고 그래요. 마을마다 다니면서 조선공산당 사람들이 50선거는 분단이다. 그러니까 분단하면은 잘못하면 전쟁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북한하고 남한하고 합치는 선거를 해야 분단이 안 생기고 전쟁이 안 일어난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서 밤마다 돌아다니면서 북한의 선거를 투표를 했어요. 그걸 백지투표라고 그래요. 그런데 제주 도민 유권자가 8만 5천 명이에요. 그런데 북한 지지하는 백지 투표는 5만 2천 명이 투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70%가 넘게 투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50선거 반대 투쟁은 남한은 반대하고 북한은 지지하는 그런 폭동이고 그런 선거를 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북한 이렇게 지지하는 투표가 5만 2천 장, 2천 명입니다. 어떻게 저 북한에 이렇게 <clears throat> 어떻게 8만 5천 명 유권 중에서 5만 2천 명이 투표를 해서 세상에 그 삼엄하게 경계를 했는데도 5만 2천 장 투표 용지를 가지고 북한에 갔어요. 그래서 저 8월 25일 날 해주 대회 김달삼이 참석을 해서 북한을 지지하는 사람이 제주도에서 8만 5천 명 중에서 5만 2천 명이다. 거기 연설에는 80%가 지지한다. 이렇게 연설했어요. 이게 김달삼이가 북한에 가서 연설한 내용이에요. 1948년 8월 20일 해주 인민대표자 대회 김달삼의 연설문 이렇게 출처 이렇게 해서 노역문서에서 소련을 통해서 이제 찾아낸 거죠. 이게 김달삼이가 북한의 8.1 선거에 참여하고 5만 2천 명 투표용지를 가지고 가서 제주 사람들이 지지한다. 그리고 이제 연설한 내용이에요, 이게요. 근데 연설 4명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김일성 만세를 불렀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49년도 오데사를 통해서 이렇게 보현산까지 폭도 300명을 데리고 북한인 300명을 데리고 투쟁하다가 다시 북으로 살아서 갔다가 6.25 때 내려와서 이제 경북에서 이제 전투 중에 이제 죽었죠. 그러니까 그 북한에 우리나라 같이 국군 묘지에 묻혀 있어요. 김달삼이가. 그러니까 완전히 북한이 남한을 점령하기 위해서 그리고 남북한 공산화를 통일하기 위해서 이렇게 투쟁한 것이 50선거 반대 폭동이지 어떻게 이게 무장봉기입니까? 여러분, 50선거를 반대하지 않고 만약에 제주 사람들이 50선거에 참여했으면은, 그리고 조선공산당이 50선거를 반대를 않고 50선거를 참여했으면은 국민의 76%가 남로당 지지를 했어요, 국민들이. 그리고 당원이 60만이요. 지금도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에도 60만 원 굉장히 지금도 엄청난 숫자예요. 근데 그때 당시 60만 원이라면 엄청난 숫자예요. 당원이 60만이요. 그리고 열성 문자가 많고. 그럼 50선거 반대 않고 50선거를 참여했으면은 198명 중에서 76%가 지지하니까 적어도 140명은 당선될 수 있어요.
그리고 140명 안 되면은 최하 100명은 당선될 수가 있어요. 당선되면은 간접선거이기 때문에 국회에서 대통령을 뽑아요. 그러면 이승만을 제껴놓고 그다음에 김달삼이나 아니면은 뭐 김삼룡이나 아니면은 뭐 김구나 조소앙이나 박헌영이나 이런 사람들을 대통령을 뽑아. 그러면 대통령이 장관 뽑고, 그리고 대통령이 각 도지사 뽑고, 지금 현재는 7,000명 정도를 대통령이 이렇게 임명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국을 다 장악할 수가 있죠. 그래서 김달삼이가 전국을 장악을 다 해버려. 그러니까 그 북한하고 남한하고 합쳐버리면은 통일 공산국가 돼버려요. 그러면 4.3 폭동도 안 일어나지, 13대 반란도 안 일어나지, 그리고 6.25도 없죠. 그냥 북한하고 남한하고 합쳐져 버린 거예요. 이런 좋은 기회를 50선거를 반대해놓고 지금 와서는 50선거를 반대해서 폭동을 일으켜놓고는 분단 때문에 우리는 폭동을 일으켰다. 그러면 분단 때문에 김일성이가 통일하려고 6.25를 일으켰다. 그래서 6.25는 이렇게 이승만 정부의 분단 때문에 이렇게 6.25가 났다. 그래서 6.25 원인이 김일성이가 남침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승만의 분단 때문에 일어났다. 제주 4.3 사건 평화공원에 그렇게 있어요. 여러분 50선거 반대 안 했으면은 48년도 이렇게 19연대 14연대 반란 사건 때문에 12월 1일 날 이렇게 보안법을 만들 때 만약에 80명만 당선되더라도 80명이 절대 반대하면 반공법이 안 만들어지죠. 그러면 49년대에 거의 잘못하면은 이렇게 남한은 공산화가 될 뻔했죠. 그런데 50선거 반대하고 그리고 4.3 폭동이 일어나니까 그걸로 인해서 여수 14연대 일개 대대가 제주 진압으로 가라. 그래서 13대 반란 사건이 일어나니까 정부에서는 이제 9년 안에는 남도당 이제 군인들을 다 착출하니까 10,000명이 체포됐죠. 그리고 60만 중에서 30만이 전향을 하고, 그러니까 국회의원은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50선 반공법 그걸 반대로 해야 되는데 국회에서 국회의원이 하나도 없으니까 반대로 못해갖고 보안법이 통과돼가지고 지금까지 그 보안법이 있잖아요. 만약에 그때 50선거를 반대 않고 국회로 선거에서 다만 60명, 80명만 가더라도 데모를 하고 반대를 했으면 이승만이가 절대 보안법을 못 만들어요. 그래놓고는 지금 와서 이승만 나쁘다, 보안법 나쁘다, 철폐하자. 왜 그러냐 그 말이요. 그런 건 지금 와서 4.3을 막 왜곡하고 뒤집어 씌우고, 그리고 이승만 때문에 분단 선거를 했다. 분단 선거 때문에 유가 일어났다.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48년도 5월 10일 선거를 했는데 이승만은 55명밖에 안 돼요. 이승만 지지파들 국회의원들은 55명. 그리고 조병옥이가 이끄는 그 당은 이렇게 23명밖에 안 되고, 근데 무소속이 85명이에요. 조선 공산당이 참여를 했으면은 적어도 무소속이 안 되고 다 조선 공산당을 찍을 건데 안 나오니까 야, 이승만도 싫다, 조병옥도 싫다, 김건우 한 사람도 당선 안 되고 누구도 싫다. 그리고는 무소속에다 찍어가지고 무소속이 85명이에요. 이 무소속 85명은 다 싫으니까 무소속이나 찍어주자. 그래서 조선공산당 당원들이 무소속을 찍어서 85명이 나온 거예요. 85명, 조금만 자르면 100명이면은 이승만 제껴놓고 김달삼이나 누구도 당선되면은 완전히 대한민국을 장악할 수가 있죠. 그래서 50선거 반대 4.3 폭동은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보안법이 만들어져서 조선공산당이 몰락하고 참패하고 지하로 들어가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